부산 좋아하는 도시입니다. 부산 하면은 바다가 떠오르고 낭만이 있고 여유가 있는 도시 부산을 참 좋아하는데요. 거기다 또 바다와 부산과 영화제가 만나는 부산국제영화제 하면은 참 개인적으로는 고향에 온 것 같은 어떤 편안함, 여유, 그리고 좀 즐거움이 있는 어, 곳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부산국제영화제를 참 오랜만에 참석하게 됐는데 어, 오랜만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편안하고 어, 작년에 왔던 것처럼 어, 즐겁게 지금 어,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사실 작업할 때도 그렇고 지브이 때도 그렇고 그냥 편안하게 즉흥으로 또 같이 참석하는 동료 배우들과 함께 그냥 수다 떤다고 생각을 하고 편안하게 작업을 어, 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의 오픈 토크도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아, 준비한 거는 오직 옷 하나 요거 있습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준비 못했고 안경과 옷을 준비했습니다. 예.
어, 김종훈 감독님 작업을 하면서 가장 가혹했던 부분은 저에게 탑스타라는 역할을 주신 것 자체가 너무 가혹한 저 스스로와의 싸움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탑스타는 뭐 주로 해오셨던 역할이시잖아요.
아직 세 번뿐이 안 해서 아직까지 미숙한 부분이 많은데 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어, 부산국제영화제 지금 아주 많은 행사들과 영화들이 어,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 어, 거미집 오픈토크에 어, 참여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들께 어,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저희 영화 거미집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요즘 최근에 만약에 좀 신체적으로 힘들거나 정서적으로 힘들거나 아니면 힘들지 않으시다면 힘들지 않다고 말씀해 주셔도 되고, 혹시 힘들면 어떻게 쉬시는지 개인적으로 궁금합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네. 정말 행-, 감사하게도 사실은 어, 제가 선택한 일을 행복하게 지금 잘 제가 걸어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지치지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 부산 내려올 때 갈 때도 예를 들어서 그 시간 자체가 그냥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저한테는 어떤 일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 텐데 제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좀 덜 힘든 것 같고 중간중간에 제가 쉴 때 힐링을 받는 건 음악에서 많이 좀 욕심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제가 인터뷰를 좀 봤을 때 배우님은 사람을 잘 못 알아본다라고 하셨는데 요즘 무대 인사에서 팬들을 딱 잘 찾아내는 걸로 유명하시거든요. 지금 그 어떻게 알아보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제가 잘 사람을 잘 기억 못하고 잘 그 못 알아보는 게 맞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제 팬들을 어떻게 찾아내느냐, 어, 저렇게 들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어, 제가 어쩔 수 없이 찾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게 되는 눈 맞춤하게 돼서 예, 한마디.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오래전 얘기, 오래전 영화이고 저에게는 그 만철, 만철이라는 친구가 기억에 남는데 또 전혀 다른 영화이긴 하지만 또 거기서도 극중 어떤 드라마를 실현하는 어떤 캐릭터라서 또 호세랑도 또 비교하고 이렇게 보면 또 재미있는 어떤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영화인데 또 감사하게 또 그 영화를 선정해 주시고 투표를 해 주셔서 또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한 번 더 저도 그 작품을 또 만나게 될 것 같은데 추억을 이렇게 또 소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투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마디만 하라고 했는데 또 길게 했네요. 예.
Nominee of the Best Lead Actor Award, actor Ryu Seung-ryong of Moving. Nominee of the Best Newcomer Actor.
이정하 배우님,
Actor Lee Jung-ha.
고윤정 씨.
The winner is Oh Hyun-jung of Moving.
네, 강풀
Winner to the Moving Family and Honor.
너무 기쁘죠. 류승룡.
네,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네, 수상 여부를 떠나서 이렇게 서로를 빛나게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멋지시고 아름답습니다. 무빙 가장 힘든 촬영을 이 부산 일대에서 어, 피범벅 분장을 하고 찍었는데 이렇게 큰 상을 이 자리에서 무빙으로 어, 멀쩡한 모습으로 받게 돼서 영광이 되고 어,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무빙 긴 호흡이고 깊은 서사가 있는데 이십 부작이죠. 아, 과감한 투자로 탄생케 해주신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제작해주신 스튜디오 엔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앞서 상을 받으셨는데 아, 웹툰으로 노벨 문학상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아주 잠깐 하게 만든 우리 강풀 작가님, 그리고 웹툰 투디를 포디처럼 만들어주신 우리 박인재 감독님, 박윤서 감독님을 비롯해서 불가능을 매번 가능케 해주신 우리 무빙의 모든 스태프분들, 저에게는 진정한 초능력자입니다.
문성근 선배님을 필두로 한 분 한 분이 서로에게 리스펙인 우리 보석 같은 무빙의 모든 배우분들 정말 존경하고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빙은 길을 잃은 괴물 장주원에게 황지희가 따뜻한 빛이 돼주고 길을 제시해주죠. 그리고 아주 연약한 최일환 선생님이 오히려 초능력을 가진 학생들을 처절하게 보호합니다. 그리고 평범한 정육점 식당 사장님과 아들이 초능력자인 어, 미연과 또 봉석에게 생계를 유지토록 도와줍니다. 그렇습니다. 거창하진 않지만 서로에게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고 어, 쓸모를 인정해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무빙의 진정한 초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운 얘기에 아주 섬세하게 반응해주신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동이고 감사합니다. 이 뜨거운 관심이 초능력인 이 기적이 여러분들의 일상에 매일 일어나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hope your days will be filled with